제이나! 그 상대는 제이나!
자, 잘 보세요. 나의 드로우 실력 보세요. 여기서 마그테리돈 바로 나옵니다. 봤죠? 요그님도 넣어달라고? 다음번에 한번 생각해볼게요. 얘 하는 거 봐서. 계획대로 되고 있어? 파이로스. 어? 진짜 화염소물? 이거, <laughs> 이게 이 파스가 이게 아, 지금 쓰면 안 됐는데.
Job's done.
얘가 있을 때. 너무 기뻐서 그냥 써버렸네? 급발진 해버렸네? 하지만 하나 더 나온다면? 아, 뭔 <laughs> 물의 정령이에요. 한 장 더. 에, 큰일 났네요. 눈앞이 깜깜해지고 말았다.
제사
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세상에. 일단 나부터 살고 못 가나?
나는 아웃랜드를 수호.
<laughs> 나부터 살고 볼까나? 영능. 아, 불사조 또 써? 뭐 파이로스도 있고 불사조도 있고. 어? 또 왔다. 이건 내야지. 어머.
날 풀어다. 최소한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할 테니.
어머. 어머! 이건 내야지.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이런 카드가 있었나? 하는 거죠. 음, 전부 명치로 가고. 그럴, 그럴 법해. 음, 그럴 법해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여기서 얼리고 <clears throat> 함수물 넣으면 되게 좋아하겠다, 그지?
놈들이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지?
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.
얼려버릴까? 능진하자.
Job's done.
이거 하나 잡고 하수인 내고 치면 <laughs> 레전드. 아니네. 나와라! 마테이돈!
내가 풀려났도다.
오, <laughs> 멋있어. 멋져?
실제가 형성된다.
아니? 에이, 설마 양변 없어. 절대. 말도 안 돼. 어, 양변 말도 안 돼. 오케이. 나 이거 하고 복제해야지.
타오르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이거 하고 복제도 해야지.
해방되라.
안 오는 거 걸었네. <laughs>
네 영혼도 거둬주마.
헤헤.
이제 죽어라.
뚜샤! 죽어라. 죽어라! 어때? 굉장하지? 오, 냉기 걸어요? 허허, 냉기를 걸어. 아! 이게 죽었네? 하지만 이게 죽었으면 여기서 또 마그테리돈이, 야, 긁어! 긁어주시고
네 영혼도 거둬주마.
마그테리돈을
네 영혼도 거둬주마.
데리고 오너라. 마그테리돈을 데리고 오너라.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
올, 제이나.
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열, 열, 마그테리돈을 데리고 오너라.
날 풀어라.
마그테리돈을
최소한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할 테니 이제 죽어라.
데리고 오너라.
하리라.
이것도 낼까? 이건 굳이 낼 필요 없잖아. <laughs> 마그테리돈. <laughs> 아, 이거 뿅으로 하면은 없어지지? 그럼 안 되겠다. 조심해야겠다. <laughs> 이거, 이거 처음 보죠?
너의 힘을 인정해주지.
<laughs> 마그테리돈.